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 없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그대는 속에.
예, 새벽 기도에 오신 우리 교우분들을 환영합니다. 예, 코로나 4단계 발동으로 인해서 우리 새벽 기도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참 평소에 또 이렇게 현장에 또 예배당에 오셔서 늘 새벽 제단을 쌓으시는 교우분들이 많으신데 참 여러모로 아쉬운 그러한 시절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런 온라인을 통해서 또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또 그런 기회를 주셔서 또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어려운 시기이지만 또 기도를 통해서 극복하고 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함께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어제는 우리가 주일을 지키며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간밤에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이른 아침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기도의 자리로 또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참 우리의 인생은 고난과 아픔의 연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하며 감사의 예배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생명의 힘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 모든 일에 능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특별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또 주님의 함께 하심으로 양식을 삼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86장, 마음으로 이렇게 들으셔도 되고 또 혼자 계신 분들은 함께 찬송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할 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잠언 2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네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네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아멘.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실하고 바른 관계를 이루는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모든 관계의 중심에 두고 모든 이들과의 관계를 든든히 세워가야 합니다. 그러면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되겠습니까? 먼저 마음속의 분노를 버릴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1절에서 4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요, 사실 알고 보면 본질적으로 끊임없이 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자랑할 것을 찾죠. 또 왕년에 어쩌고 하면서 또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이루고 싶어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인간의 당연한 욕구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뭐라 그러죠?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갑자기 우리가 이 코로나 이 4단계가 돼가지고 다시 이렇게 온라인으로 전면으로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이렇게 막 백신 맞고 그래서 좀 이렇게 연말이 되면 이렇게 코로나가 이제 완전히 거의 종식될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정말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는 이 말씀이 생각이 나죠. 오늘 하루 사이에 진짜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헛된 자랑에 빠지지 말고 우리는 주어진 일에 충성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의 입으로 우리를 칭찬하게 하고 우리 스스로, 우리 입술로 스스로를 칭찬하지 말아야 됩니다. 돌이나 모래의 무거움보다 더 무거운 것은 미련한 자의 분노이며, 분노는 잔인하고 노는 범람하는 물과 같다고 하지만 사람의 질투를 누가 당해낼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죠. 자기 확신에 빠지면요, 우리가 교만해집니다. 내가 계획한 일에 대해서 자화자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 봉사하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러한 겸손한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겸손한 삶이 우리의 삶의 바탕이 될 때 그때부터 내 안에 분노가 다스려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내 자신을 제대로 알게 될 때 타인에게 분노와 질투의 마음을 품지 말고 살아갈 수가 있는 영적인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예수님만을 드러내며 나의 내면의 분노와 질투를 잘 다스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스스로 높이려는 자기 자랑과 다른 사람을 향한 분노와 질투를 경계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 자신을 다스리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는 누군가에게 충고를 나눌 수 있는 진실한 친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절에서 10절 말씀을 다시 볼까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고 말씀하죠. 마음속에 숨겨둔 사랑보다 드러내놓고 꾸짖는 충고가 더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전에서 책망하는 것이 숨겨진 사랑보다 낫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진실한 친구의 책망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지만 원수의 달콤한 입맞춤은 거짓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배부른 사람은 꿀도 싫다고 합니다. 하지만 배고픈 사람은 어떻죠? 뭐 먹을 어떤 거라도 있으면 막 맛있다고 먹죠. 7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8절에 보면 고향을 잃고 떠도는 사람은 둥지를 잃고 떠도는 새와 같다라고 합니다. 9절에는 향유와 향로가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처럼 친구의 다정한 충고가 그와 같다. 10절에는 이와 같은 진심 어린 책망과 조언을 해주는 친구가 먼 친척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죠. 참된 친구라면은 겉으로만 위로하거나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은 귀에 거슬리는 말이라도 친구를 향한 진정한 사랑에서 나오는 진심 어린 충고와 조언을 아끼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마음에서 나오는 사랑과 충고와 권고는 비록 그 당시는 정말 이렇게 마음이 그냥 막 아프고 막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이렇게 튜닝되죠. 영원히 튜닝, 고쳐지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궁극적으로는 유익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책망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또 아울러 진심 어린 책망을 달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넓은 마음이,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하죠. 예. 다윗을 위해 진심 어린 충고를 한 누구죠? 나단 선지자. 예, 나단 선지자가 쫙 가서 그냥 이렇게 어떤 불륜했습니다 라고 아주 꼬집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서 내 자신의 이익보다 상대의 이익을 먼저 위할 줄 아는 그러한 진실한 친구로 우리가 거듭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서로의 관계가 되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11절에서 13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예, 11절에서 13절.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을 위하여 보증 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로 잡을지니라 라고 하지요. 지혜로운 자녀는 아버지의 마음을 즐겁게 할 뿐만이 아니라 비방하는 원수들에게 그 비방이 무고한 것임을 증명하는 증거가 되어서 그 아버지와 스승을 영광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 무엇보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위험을 보면 피해 다닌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코로나 그런 거 괜찮아. 그러다가 화를 당하게 된다. 예, 확진자가 된다 <laughs> 것이죠. 확진자가 다 어리석은 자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13절에 보면 보증을 서는 일이나 기타 다른 대인관계에 있어서 신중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낭패와 수치를 모면하는 지혜로운 삶의 태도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어떤 섣부른 행동들이 나의 삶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악을 분별하고 또 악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정말 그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시기입니다. 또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특히 우리 믿는 사람, 우리 믿음의 가족들끼리 그 진실한 관계를 맺어감으로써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을 끼치는 건강하고 올바른 관계를 우리가 형성하게 될 때 거룩한 믿음과 어떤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성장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나의 영이 성장하고 나의 삶이 성장하는 것은 믿음의 친구들이 같이 성장할 때 이게 폭발적인 어떤 그런 효과를 내게 됩니다. 서로 윈윈이 돼, 윈윈. 이게 그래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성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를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자, 우리가 매사에 신중하면서 배려심이 있는 삶을 통해서 진실하고 바른 관계를 이루는 참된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대하고 있는데 겸손하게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할 줄 알고 또 나를 낮추고 마음을 다스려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내 자신의 이익보다 상대의 이익을 먼저 위할 줄 아는 진실한 그러한 친구로, 그러한 교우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창조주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함이 모든 지혜의 근원임도 고백합니다. 세상의 사상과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와는 다릅니다. 또 세상의 지혜는 내가 잘되고 내가 성취하고 내가 높아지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 모두가 구원을 얻는 길이며 모두에게 유익을 끼치는 길이며 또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그러한 참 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과 생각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관점에서 느끼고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세상보다 주님께 인정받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의 지혜로 풀어가기를 원합니다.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부모님, 형제, 자매, 친구들, 이들이 예수님의 구원을 알고 또 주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우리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연로하여서 요양원에서 생활하고 계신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또 우리 지체들의 아픈 몸과 마음을 고쳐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또 좋은 의술의 혜택도 받을 수 있도록 모든 도우심을 주님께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경제의 문제가 해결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사업장과 또 우리의 직장을 축복하시고 또 우리 청년들에게 좋은 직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또 진학과 공부하는 일들, 또 양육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놓고 기도하는 우리 부모들이 있습니다.
이 많은 인생의 짐들이 우리를 수고하게 하는데 또 주님께서 하늘의 지혜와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 이 모든 문제는 해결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우리 정인교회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사역하는 우리 교역자들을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며 또 부교역자들도 또 힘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고 또 우리 직분자들도 주님의 교회의 일에 열심히 참여하며 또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또 새로운 힘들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롭게 우리 직분자들을 피택하였습니다. 또 교육과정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로 잠시 어려움이 있지만 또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또 열심히 익히고 또 하나님 앞에 준비될 수 있도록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앞으로 올려드립니다. 정치, 외교, 사회, 문화 모든 분야 가운데 또 진정한 해답과 평화와 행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코로나 단계가 4단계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온 땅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백신이 더 나은 백신이 개발되게 하시고 또 이 코로나가 잠잠해질 수 있도록 또 이 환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고 깨달아야 될 것들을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깨어있게 하시며 우리 온 교회가 교우들이 겸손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주님과 함께 평안하고 행복한 시간, 안전한 하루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은혜와 또 때를 따라 도우시는 그러한 넉넉한 도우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새벽 기도를 마쳤습니다. 예, 오늘 하루 평안하시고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루 승리하시고 또 그 삶의 간증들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안녕. 예, 실로암 잠깐 틀어드릴 테니까 뭐 또 듣고 싶은 분들은 좀 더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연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그대 눈 속에 영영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나에게 영원한.
예, 감사와 평안이 넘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